이렇게 발란이 어려우니 기존 투자자들도 망하는 것보다 낫다라는 이제 네.
어떻게든 일단은 숨이 붙어 있어야 그 재기를 노릴 수 있는 거잖아요.
<laughs> 네, 숨이 붙어요. 네, 그쵸. 그런 이제 마음으로 이제 이거를 수용했다고 전 이제 업계에서는 좀 판단하고 있거든요.
업계분들 들으면요. 예. 고품격 테크 방송 아웃스탠딩 쇼. 안녕하세요. 아웃스탠딩의 홍선표 기자입니다. 이번 방송에서 다룰 주제는 명품 플랫폼 기업인 발란입니다. 최근 발란이 명품 업계가 전반적으로 매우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한국의 뷰티 제품을 전 세계 약 백오십 개국에 유통하는 어, 실리콘투라는 유통회사로부터 백오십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기 때문인데요. 그 이 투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조건이 따라붙는 조건부 투자라서 더 화제가 됐습니다. 이번 아웃스탠딩 쇼에서는 백오십억 원 투자를 유치한 발란의 현황과 미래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저희 아웃스탠딩의 이주형 기자님과 함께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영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주영님, 그런데 저희가 이제 본격적인 방송에 앞서서 한 가지 먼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이슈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저희가 이 녹화를 삼월 이십칠일에 하고 있는데 하루 전인 삼월 이십육일에 갑자기 이제 발란의 어, 정상급, 어, 지급이 지연되고 있다는 그런 이슈가 좀 터져나왔잖아요. 그래갖고 이거에 대해서도 좀 다뤄봐야 할 것 같은데 요거에 대한 취재는 어느 정도까지 이루어진 상태인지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이제 발란이 삼월 이십사일까지 입점업자한테 정산금을 지-, 어, 정산금을 지급해야 되는데 지급을 하지 못한 이슈가 터졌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관련, 네.
그 어제 그 나왔었죠. 삼월 이십육일에 그 아, 예, 예.
아, 이십사일이요. 네, 이십사일 날 이제까지 정산금을 지급을 해야 되는데, 어, 이제 지급이 어, 조금 더 내부 사정상 밀린다라는 이슈가 터져가지고 많이 논란이 되었었는데요. 어, 관련해서 이제 발란 관계자한테 문의를 해보니, 어, 자체 점검 과정에서 이제 이전간 몰랐던 이슈가 터져가지고 잠시 정산금이 지급이 지연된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사실, 어, 요즘 뭐 발란 상황이 안 좋긴 하지만 투자금도 받은 만큼 뭐 지급에는 뭐 큰 문제가 없을 거라라는 관측이 좀 많았는데요.
네.
갑자기 어, 이제 이십육일 어제 이제 발란이 기업 회생 절차를 준비하는 의혹이 터졌습니다.
네, 예.
이게 어떤 의혹이냐면 셀러들이 발란 미팅에 갔다가 컴퓨터에 있는 파일을 봤는데 거기에 회생 관련, 어, 제출 자료라는 이렇게 파일이 있는 걸 봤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그러면 발란이 기업 회생을 몰래 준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혹이 터져가지고 지금 그렇다면 사실 앞에 정산금이 단순히 회계 문제가 아니라 이런 이제 기업 회생과 관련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제 해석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음. 근데 이게 그 이, 이 이슈 자체는 이제 어저께부터 본격화된 거라서 저희가 아직 그 취재가 많이 된 상황은 아닌 거잖아요.
어, 네, 그렇습니다.
지금 연락은 해보고 그러셨지만, 근데 발란 사무실에도 직접 가보셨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어, 네. 어, 이제 그래서 이십칠일 오늘 이제 발란 사무실 가봤는데 이제 가니까 사실, 어, 모두 재택근무를 하고 있다고 말씀 적혀 있고, 그리고 발란 입점 업체 같은 경우에는 따로 방명, 방명록을 써라 라고 이제 앞에 관리하신 분께서 말씀 주셨어요.
예, 걔가. 예, 예. 예, 예. 네. 음.
사실 이게 진짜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출입을 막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관련해서 이제 그 조금 이제 입점 업체분들의 오픈 채팅방이 개설되는 등 불안감이 증폭이 되고 있고, 관련해서, 관련해서도 발란에 문의를 해봤는데 확인 중이다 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네. 음. 음.
사실 이거 이슈가 치명적이기 때문에 기업 회생이 아니라면 확인 중입니다가 아니라 아닙니다라고 나와야 되거든요.
예. 예. 음.
근데 확인 중이다라는 것은 뭔가 이제 내부적으로 논의되는 게 있다는 건데 아직은 확실하게 밝혀진 게 없으니 지금 계속해서 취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뭐 정산금 뭐 지급이 이제 지연되고 있다 이런 거는 굉장히 이제 저희가 작년에도 티몬 사태 때문에 봤듯이 굉장히 이제 기업한테는 이제 치명적인 이슈일 수가 있어갖고 아직 저희도 이제 취재가 백 퍼센트 완벽하게 된 것도 아니고 또 이런 이슈를 취재되지 않은 상태에서 아, 무작정 이게 저희가 보도하기는 좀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방송에서는 그냥 원래 이제 주영님이 쓰셨던 그 조건부 투자 유치를 중심으로 좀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제 방금 말씀하신 그런 뭐 정산금이라든지 기업 회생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건지는 저희가 지금 이제 추측성으로 얘기하기보다는 그건 이제 다음번에 또 추가 취재를 해갖고 새로운 방송으로 좀 찾아뵙는 게 좋겠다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그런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일단 실리콘투 투자에 대해서부터 좀 한번 알아보시죠. 그 실리콘투가 이게 투자를 했긴 했는데 백오십억 원을 투자했는데 이게 약간 조건부로 투자해갖고 굉장히 좀 업계에서 좀 화제가 됐잖아요. 이런 사례가 막 그리 많지는 않았던 사례인 것 같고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했다는 건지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어, 이제 실리콘투의 투자는 발란이 발행하는 씨비, 그러니까 전환사채를 인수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는데요.
네.
이 전환사채는 이제 뭐 아시는 분 다 아시겠지만 일정 조건하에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채권을 뜻합니다. 그래서 일 차로 실리콘투는 칠십오억을 발란에 투자를 했고, 나머지 칠십오억을 받기 위해서는 실리콘투가 유-, 실리콘투가 요구한 조건을 충족해야 되는데요. 그 조건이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일일까지 기간 중 매월 일일 기준으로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직전 이 개월간 직매 제품 판매 비중 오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직전 이 개월간 영업이익 흑자 달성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제 올해 십일월이 됐다는 가정하에 발란은 구월, 시월에 직매 판매 비중이 오십 퍼센트 넘어야 되고 영업이익 흑자가 나오면 그때 이제 칠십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십일월에 설사, 설사 달성을 못했다고 하더라도 이제 이천이십육 년 오월까지 범위를 해서 그 중에 한 번이라도 이 목표를 달성을 하면 실리콘투로부터 칠십오억을 추가적으로 투자받을 수 있는 것이죠.
아, 그렇군요. 일단 그러니까 칠십오억 원은 일단 받은 거고 나머지 칠십오억 원을 받으려면 이런 기준을 충족해라 이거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앞서 말씀하셨듯이 그 실리콘투가 전환사채를 통해서 여기에 투자를 한 거잖아요. 근데 전환사채라는 거는 말 그대로 나중에 이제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그 개인 뭐 그 부채라는 뜻인데, 만약에 이게 주식으로 전환하게 되면은 실리콘투가 발란의 지분을 어느 정도나 갖게 되는 건지 이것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이번 실리콘 투자는 사실 발란이 기업 가치를 약 삼천억 원에서 약 이백구십억 원까지 낮추면서 성사되었거든요. 그래서 백오십억 원이 전부 투자가 되었고 이게 전부 보통주로 전환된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기업 가치가 약 사백사십억이 되는데, 그러면 이제 실리콘투는 발란 지분을 약 삼십사 퍼센트 보유한 최대 주주가 됩니다. 이게 경영 이제 현 대표님보다도 많은 지분수를 보유하게 돼가지고 최대 주주가 된다고 합니다.
음. 그러면은 아 근데 기업 가치가 삼천억 원 수준이었는데 지금 이백구십억 원으로 떨어졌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십분의 일이라는 거잖아요.
네, 거의 십분의 일 정도, 약 십분의 일 정도죠.
아 근데 보통 근데 조금만 이게 투자 그 기업 가치 내려가도 직전 투자를 했던 그 뭐 브이씨라든지 투자자들은 엄청 진짜 반대를 많이 하는데, 그래갖고 뭐 좀 몸값 낮춰서 이제 상장하려고 해도 막 투자자들이 막 못하게 해갖고 막 상장도 무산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사실은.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뭐 기업 가치 십분의 일로 깎으면서까지 이제 투자 유치를 했었다는 거는 지금 그렇게라도 해- 할 정도로 발란의 사정이 지금 안 좋다는 걸 말해주는 것 같은데, 어 진짜 그렇게 사정이 안 좋은 건가요?
어, 네. 발란은 굉장히 이제 사실 사, 상황이 안 좋았거든요. 이제 이천이십일 년 기준 영업 손실이 약 백팔십오억 원, 이십이 년에는 약 삼백칠십삼억 원 영업 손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약 백억 원을 지속적으로 손실 볼 만큼 상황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발란은 진작 작년부터 자본 잠식 상태였는데요. 그래서 아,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제 발란이 이런 상황을 인지하고 흑자 전환을 노력했으나 사실 결론만 말씀드리면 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발란이 어려우니 기존 투자자들도 망하는 것보다 낫다라는 이제 네.
어떻게든 일단은 숨이 붙어 있어야 그 재기를 노릴 수 있는 거잖아요.
<laughs> 네, 수익 붙어요. 네, 그쵸. 그런 이제 마음으로 이제 이거를 수용했다고 전 이제 업계에서는 좀 판단하고 있거든요.
업계분들 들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사실 이렇게 발란이 안 좋다 보니까 실리콘투에서도 조건부 투자를 했다는 것이 좀 유력한 해석입니다.
음, 음.
그래서 만일 실리콘투 입장에서 이렇게 투자를 해서 좋아지면 칠십오억을 투자로 추, 투자한 다음에 저렴한 백오십억만 투자해서 대주주가 될 수 있고, 아니면 칠십오억만 손해를 보게 되는 것이죠. 사실 물론 칠십오억이 일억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 실리콘투가 천사백사십억 원 투자 유치하면서 발란에 투자가 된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업계에서는 아, 발, 이제 실리콘투의 화장품 유통 사업이 정체된 상황에서 설, 네.
아, 그러니까 실리콘투 자체도 천사백사십억 원을 외부로부터 유치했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그 상황에서 받아서 그렇게 엄청 부담되는 금액은 아닙니다.
음, 그렇죠. 십분의 일도 안 되긴 하니까.
그래, 네, 네. 그래서 설사 발란이 망하더라도 카테고리 확정을 하고 관련 이제 컨-, 컨택 포인트만 충분히 확, 확보하더라도 충분히 이익이다라는 관측도 있었습니다.
근데 발란이 그 김혜수 씨가 그 광고 모델로 나왔던데 맞나요?
아, 맞습니다.
맞죠?
네네.
맞죠? 제가 그쪽 잘 모르는데 그렇군요.
<laughs>
근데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실리콘투의 그 추가 투자 그 조건 중에 하나가 직매입 비중 확대잖아요. 직매입을 그 늘려라 이건데, 근데 직매입을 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돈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돈으로 직접 일단 사와야 되는 거니까. 그런데 이처럼 이제 발란 같은 경우에는 자본 잠식 상태도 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요게 이제 실제로 실행 가능한 조건인지가 일단 좀 의문이 들거든요.
네, 저도 관련해서 이제 취재를 해봤는데요. 일단 이제 커머스 이제 분야 전문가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런 직매입은 장점과 단점이 굉장히 뚜렷한 방법입니다. 이제 일단 직매입을 하면 사실 명품 판매에서 가장 큰 리스크가 이제 가품 이슈. 이게 내가 샀는데 이게 거짓이면 어떻게 하냐.
네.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좀 약간 속된 말로는 짝퉁이라고 하는 거죠.
네, 그쵸, 그쵸.
예, 예, 예.
<laughs> 가품 이슈를 이제 완벽히 없앨 수는 없지만 저 줄일 수 있고 확연히.
근데 그걸 왜 완벽하게 없애지 못한지도 저는 궁금하더라고요. 맨날 그 막 뭐 유명 뭐 대기업비 뭐 엠모사가 하고 있는 K 그 K 서비스도 있고 뭐 M 서비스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런데 봐도 뭐 그런데 봐도 막 가품 이슈가 계속 나오는데 저는 잘 그냥 이거 그 만드는 회사에서 직접 사오면 될 것 같은데 유통구조 되게 복잡한가 봐요.
아, 그게 이제 유통구조가, 네, 네, 그, 그 이제 뭐 브랜드사에서 직접 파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워낙 물, 한 번에 하는 물량이 많다 보니까 이제 부티크 업체를 통해 가지고 유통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부티크라는 데가 유통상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를 통해 유통을 하는데, 사실 이제 그 과정에서 뭐 또 그 부티크 업체로부터 또 떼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또 떼오는데, 이제 그 떼온 분들이 진짜 이- 진짜 물건을 진짜를 제공을 하냐 아니냐는 또 다른 문제이고.
그러니까 이게 어- 어제 제가 안 그래도 얼마 전에 또 옛날에 그 명품 도- 도매업을 하시는 분을 뭐 우연히 만날 자- 자리가 있어갖고 좀 얘기 좀 나눴는데 이게 되게 복잡하더라고요.
네. 네네. 엄청 복잡합니다.
근데 사실 근데 소비자들 입장에서 말도 안 되는 거죠. 막 그 가격도 엄청 비쌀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저는 이제 그런 거 하나도 없어갖고 <laughs> 없지만 아 근데 막 그 백만 원 넘는 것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어, 백만 원은 기본이고, 이제 한, 네, 백만 원 기본이고, 한, 요즘에 이제 뭐, S 브랜드, 대표적인 S, 명품 S 브랜드 같은 경우는 한 천오백 정도는 줘야죠.
아 그런가요? 예. S? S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S가 아 말씀하시죠.
아, 네. <laughs> 뭐, 말해도 될까요? 네, 샤넬,
샤넬은 C, C잖아요. C.
아, 그렇군요. C, <laughs> 잘못 말했네요. 어, 네, 네, C, 네, 잘못 말했습니다.
샤넬은 C죠, C. 아, 아,
C, C 같은 경우는 이제 천오백 정도까지도 가고, 가방이요.
옷이요? 가방이요, 뭔가. 가방이.
네네네.
근데 진짜 열받긴 하겠어요. 막 천오백억이나, 아, 천오백억이래. 천오백만 원 해주고 샀는데 막 그, 막 진짜 막, 뭐, 알고 봤더니 막 어디 막 이상한 데서 만든 그런 거면은, 그런 그, 그렇죠.
가짜면, 네, 큰일 나죠. 네, 네, 짝퉁이었으면 큰일 나고 하니까 그런 부담을 또 직매입을 하면 좀 줄일 수 있고, 이제 아무래도 사오기 때문에 재고 부담을 플랫폼에서 갖고 있잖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조금 저렴한 가격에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문제는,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직매 플랫폼은 재고로 막한다는 말이 있듯이 안 팔리면 끝장입니다.
음, 예.
약간 그건 사장 재고 돼가지고 이제 사실상 수-, 쓸 수 없는 재고가 되면 모든 비용은 플랫폼한테 가거든요.
아, 당연히 뭐 자기들이 사온 거 안 팔리는 거니까, 예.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심지어 발란은 그걸 감당할 수 있는 자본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욱더 치명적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해석이 많았습니다.
예.
근데 일단 발란 입장 들어봤는데 일단 당연한, 당연한 말이지만 발란은 잘할 수 있다.
예.
우리는 잘할 수 있다. 왜냐하면 발란, 발란은 자기가 직매입으로 시작을 했고 플, 코로나 기점으로 플랫폼 비즈니스로 바꿨지만 현재도 직매입 비중을 약 십 퍼센트 정도 유지하고 있다.
네.
그래서 그동안 오랫동안 축적해온 이제 직매 노하우가 있다고는 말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이제 십 퍼센트대랑 오십 퍼센트대랑은 아무래도 관리, 수요 측이나 관리가 차원이 다르고 저희도 뭐, 뭐 오십 명이 직원일 때랑 이백오십 명 직원일 때 완전 다르잖아요.
아, 당연하죠. 예, 예.
그러니까 완전히 이렇게 수요 측이 쉽지 않을 것 같다고 많이 지적을 하는데, 어, 이에, 이럼에도 불구하고 왜 실리콘투가 이런 요청을 했을까라고 이제 업계에서는 아무래도 직매 비중이 높아지면 재무제표가 조금 좋아집니다.
음. 그렇죠.
왜냐하면 수수료가 측정이 되는 게 아니라 판매 금액 자체가 측정이 돼가지고 천오백만 원짜리 팔아서 수수료를 받는 게 아니라 천오백 그대로 지, 네가 팔았으면 그걸로 팔았으면 찍히는, 네, 찍히는 거니까 아무래도 재무제표에서 매출도 크게 잡히고 또 이제 실리콘투 의도한 대로 영업흑자까지 보면 사실 기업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예. 그렇죠. 예, 예. 직매입해서 팔았으면. 예.
그러니까 아, 기업 가치를 좀 높아가지고 이제 약간 그런 좀 띄우기 목적에서 약간 실리콘투가 직매입을 좀 원하는 거 아니냐라는 관측도 있었습니다.
아, 충분히 그렇게 바라볼 수 있죠. 충분히 이제 그렇게 바라보실 수 있고 분석할 수 있는데, 근데 그 요즘 명품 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업계가 어렵다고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직매입 그 상품의 비중을 높이는 것만으로 뭐 발란의 그 실적이 크게 좋아지거나 적자였던 그런 실적이 뭐 흑자로 전환되거나 이게 좀 가능할 거라고 좀 생각하시나요?
어, 사실 진짜 어려운 일이고요. 그래서 발란도 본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향으로 좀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카-, 우선 대표적인 카테고리 확장인데요. 이천이십사 년에 중국 명품 시장에 진출하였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는 뷰티 시장, 이월에는 이제 럭셔리 가구 리빙 시장까지 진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발란에서 전, 전 세계 고객들이 발란에서 명품을 살 수 있도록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발란닷컴을 오픈하였고요.
네.
이제 실리콘투를 투자 받았으니까 실리콘투 해외 물류 인프라와 현지화 노하우를 바탕으로 앞으로 글로벌 진출을 가속할 계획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 그렇죠. 실리콘투는 저희 그 정지혜 기자님께서 그때도 한번 다루기, 다루셨는데 아스쇼에서도 굉장히 그 해외 유통망이 강한 기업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 맞습니다.
원래 그 반도체 그걸 하셨, 그런 부품을 하셨는데 그걸 막 화장품으로 바꿔갖고 엄청 잘 나가고 있다고.
그런데 그 제가 이제 뭐 여담이긴 하지만은 제가 그때 만났던 그 명품 중개를 좀 이탈리아 쪽에서 하신 분이 계셨어요. 이탈리아에서 좀 갖고 와서 하셨나 봐요. 근데 그분은 약간 명품 시장 자체가 앞으로도 전반적으로 좀 침체될 거라고 보시더라고요. 보, 보시더라고요. 그 이유는 이제 뭐 한국뿐 아니라 미국 같은 경우에도 중산층들의 그 가처분 소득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물가 상승도 있고 경기 불황도 있고 그래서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명품에 그 투입하는 돈이 없을 수밖에 없다. 이런 추세가 이제 몇 년 정도는 이제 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사실 그 저도 이제 다양한 업계 관계자분들하고 이제 확인을 해봤는데 명품 시장도 양극화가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진짜 진짜 잘 나가는 브랜드는 그래도 수요가 꾸준히 유지되거나 <laughs> 아, 아, 그러니까 엄청 이제 최상급 명- 명품 중에서도 이제 하이엔드 이제 최상급 명품들은 명품 브랜드는 그래도 수요가 유지되거나 계속 잘 나간다 하지만 그 조금 명품 명품이긴 하지만 애매한 <laughs> 명품 중에서도 애매한 브랜드는 결과적으로 수요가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시장 상황에 맞춰 변화에 맞춰서 아 진짜 잘 나가는 명품은 잘 나가고 그렇지 않은 명품은 이제 모두가 잘 나가는 게 아니라 쇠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재용 그런 분들이 쓰시는 거 말씀하신 건가요? 막 진짜로? 이름? 음, 예. 음, 그렇군요. 다시 또 얘기로 돌아가 볼게요. 그, 뭐 글로벌 소비자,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해서 약간 뭐 발란닷컴을 만든다. 이건 당연히 이해가 되는 전략이긴 한데, 근데 해외 소비자들이 굳이 뭐 한국에서 만든 그 명품 플랫폼 사이트를 통해서 명품을 살 이유가 딱히 있을까요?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요.
어, 네. 사실 이제 업계 관계자분들 비슷한 내용을 지적을 하셨는데요. 이미 쿠팡에 이제 인수된 파페치가 있는 상황이고, 게다가 이제 발란은 아무래도 국내 시장에선 나름 인지도가 있지만 사실 해외적으로 보면 이제 누구세요가 되니까.
그리고 워낙 그 지급해야 되는 비용이 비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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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제 그리고 또 이제 알리려면 결국 마케팅비가 들어갈 텐데 돈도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라는 관측이 많았거든요. 이제 발란 입장은 아무튼 가능하다는, 당연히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스스로는. 그 이유는 어, 발란이 이제 보- 스스로가 조금 더 능력 있는 판매자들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분들이 물건을 저렴하게 가져온다. 그리고 발란은 이게 처음에 말씀드린 이제 정산금 지연과 연관되는 문제이긴 한데 정산을 밀린 적이 없어가지고 그분들이 합리적인 가격에 발란에 제공을 한다고는 하더라고요.
음, 네.
물론 이제 앞으로는 다를 수 있겠지만 이제 그래서 다른 플랫폼보다 저렴하면 발란닷컴을 충분히 이용할 이유가 있다.
아, 가격이 저렴하면 그렇겠죠.
네.
예.
왜냐하면 저희도 중국 이커머스 플랫폼을 이용하듯이 이제 국적은 지, 중요하지 않은 시대가 되었다라고는 말을 했습니다.
네, 예.
물론 발란도 스스로 파페치에 미치지는 못하고 있다는 것을 말했고 글로벌 시장 진출은 단기간에 될 수 없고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라고는 말을 했습니다. 결국 사실 이 글로벌 시장 진출 이제 모든 기업이 하는 거잖아요, 사실.
네.
그래가지고 이것도 막 가시적인 성과가 나기 전까지는 솔직히 지켜봐야 할 문제이긴 합니다.
음.
그리고 앞부분에서 이제 발란이 뭐 가구나 리빙 쪽으로까지 이제 확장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명품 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침체기에 들어든 그런 영향도 좀 있는 거죠?
어, 네, 네, 맞습니다.
카테고리 이렇게 확장한다는 거는.
사실 이제 명품 시장 침체에 대해서 약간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코로나 당시에는 이제 유동성이 굉장히 많이 풀렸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때 투자 가치가 있는 뭐 주식, 뭐 코인 이런 게 다 올라가는데, 관련해서 이제 명품도 한정판이라는 그런 가치가 있으니까 가, 같은 맥락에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또 해, 그때는 해외여행을 못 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해외여행을 가면서 몇백씩 쓰는데 못 가니까 아, 명품이나 사자 이렇게 돼가지고 명품 시장이 좀 활황이 됐었는데, 사실 이제 코로나 끝나고 유동성도 감소를 하고 해외여행도 많이 가게 되고, 게다가 이제 물가는 올라가고 이제 경기 침체가 되니까 명품 시장 자체가 확 죽어버린 것이죠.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래 침체되었음에도 명품을 발란에서 산 건 상관이 없는데, 사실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브랜드에 가서 명품을 많이 사지 발란에서 그렇게 많이 사지 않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사실은 그 가품 살 그 염려도 있으면서 굳이 저는 안 살 것 같은데, 저는 사본 적도 없기도 하지만.
그런, 네, 그쵸, 그쵸. 일단 네, 사실 그게 당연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발란 같은 오픈마켓 플랫폼보다는 음, 그쵸.
아, 오픈마켓에서 사면 더 싸면 가겠는데 가격 메리트가 없으면은 더 싼가요?
예, 가격이 싼 경우, 네, 싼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모든 물건이 아니지만 또 싼 경우도 있어가지고 실제로 이제 오픈마켓에서 사기도 하는데, 문제는 이제 엔에이치 농협카드의 조사, 이천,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해서 브랜드사가 운영하는 공식 페이지에서 명품을 구매한 비중이 팔십칠 퍼센트고 발란 등 명품 플랫폼을 통한 구매 비율이 십삼 퍼센트밖에 안 됐거든요.
어, 예, 예. 예, 예, 예.
이러, 그러면 예전, 예전, 예전처럼 명품을 많이 샀으면 규모 경제로 십삼 퍼센트라도 파이가 클 텐데, 사실 지금 명품 자체가 사지 않으니 파이가 굉장히 작아진 것이죠.
예, 예.
게다가 심지어 이제 쿠팡은 이천이십사 년 이제 글로벌 명품 플랫폼 파페치 인수를 완료하면서 시장에 뛰어들었고, 뭐 롯데온, 에스에이치닷컴도 명품 뭐 전문가를 선보이면서 경쟁이 치열해져 가지고 사실 발란이 이제 카테고리 확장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어버렸습니다.
음.
이런 뭐 이제 특정 버티컬에서 성장은 결국 제한될 수밖에 없, 없기 때문에 버티컬 플랫폼은 아무래도 성장이 제한이 되면 자기 가고 있는 고객들에게 어떤 것을 뭐 더 팔 수 있을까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예.
발란의 입장은 이제 발란의 메인 고객이 사십에서 육십 대의 이제 구매력 있는 고객이다. 그분들도 이제 그분들이 바로 럭셔리 가구나 럭셔리 뷰티 제품을 사기 때문에 우리 가-, 발란의 카테고리 확장 의미가 있다라고는 말을 했는데, 사실 기존 이제 시장 경쟁자들도 있잖아요.
어, 당연하죠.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론은 좋은데 실제로 할 수, 잘 할 수 있는지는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음.
발란 같은 경우는 이제 방금 뭐 말씀하신 내용들을 좀 종합을 해보면은 나름 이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 주영님이 보시기에는 그 발란이 앞으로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 거라고 좀 보고 계신지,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좀 힘들다고 보시는지, 우리가 좀 앞부분에 서두에서 얘기했듯이 아직 백 퍼센트 확실하게 확인된 건 아니지만 정산 관련된 이슈도 좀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이잖아요, 지금.
네, 맞습니다. 어, 네. 사실 이제 발란 관련해서 이제 정말 진짜 이슈가 현재 많은 상황이거든요. 제가 이제 현재 발란 관련 오픈 채팅방에 들어갔는데 업체분한테 이런 마-, 말이 왔다고 합니다. 어, 이제 근본 정산일 조정으로 심려를 끼쳐 죄송합니다. 공지드린 바와 같이 이번 주 금요일 삼월 이십팔일 안에는 최, 최종 금액 및 지급 일정을 별도 안내드릴 수 할, 안, 별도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그 전이라도 검토가 마무리되면 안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답변은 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만일 이제 이런 식으로 정산금이 잘 지급이 되고 이제 이런 기업 회생 자체가 뭐 아니거나 되더라도 기업 회생이 되더라도 잘만 이루어지면 되니까요. 회생이 잘 된다면 되겠지만 만약 정산금 자체가 잘 안 이루어진다면 사실 이렇게 적, 완전 자본 잠식인 발란 입장이 치명적이거든요.
예, 예.
플랫폼은 신뢰가 필수인데 홈플러스가 이번에 이슈가 된 것도 사실 기업 회생을 하면서 이게 자본금을 바-, 이제 정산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굉장히 큰 이슈가 되었던 건데, 홈플러스는 위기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돈이 있는 기업인데 발란은 애당초 돈도 없어가지고 만약 정상금 이슈가 터지는 순간 바로 사실 발란이, 네, 그죠.
그렇죠. 예. 아, 어떤 면인지 알죠.
발란 지금까지 그리던 그림 완전히 아, 그냥 아그라지면서 망할 수가 있는 거고, 근데 만약 이게 잘 해결이 된다면 십일월까지는 지켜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원래는 아, 십일월 이제 투자를 받을 수 있을지, 있을지 십일월부터 지켜봐야 된다는 입장이었는데요. 사실 현상을 보면 당장 삼월 말 사월 초에 발란이 어떻게 이 상황을 해, 해결하고 대처나갈 수 있는지에 따라서 발란의 미래가 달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아까 말씀 나눴던 대로 혹시 뭐 추가적으로 확인되는 이슈 있으면은 뭐 저희 기사나 아니면 방송 통해서 한번 더 다뤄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어, 오늘 방송에서는 이제 명품 플랫폼 업체인 발란에 대해서 뭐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투자를 유치하면서 재도약을 준비 중인 발란이 앞으로 어떻게 계속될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속 이제 저희도, 어, 확인하면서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앞으로도 저희 아웃스탠딩 쇼에서는 아이티 테크 업계의 최신 이슈에 대해서 쉽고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